A, A, apple. B, B, bus. C, K, cat. D, D, down. E, E, egg. F, F, fish. G, G, guitar. H, H, house. I, E, ice cream. J, J, jam. K, K, Korea. L, L, lemon. M, M, man. N, N, necktie. O, A, olive. P, P, pizza. Q, Q, queen. R, R, run. S, S, sun. T, T, tiger. U, A, umbrella. V, V, violin. W, W, watermelon. X, X, mix. Y, E, yogurt. Z, Z, zipper.
안녕하세요. 오늘은 ABC 소리 글자 마지막 수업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우리 즐겁고 행복하게 같이 알파벳 소리 글자를 한번 배워볼까요? 자, 오늘은 T부터 시작해요. T. 자, 제가 읽어줄 때 제 입을 잘 보면 좋아요. T, U, 이거는 V 아니에요. B예요. B, 입술을 아래 놓고 B, W. 자, T, U, T, U, V, W. 자, 그럼 T가 뭐뭐 있나 한번 볼까요? T, 아, 우리 호랑이를 영어로 tiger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타, 이, 거 이렇게 제가 소리 나는 대로 한번 적어보세요. 타, 이, 거. 자, Tiger인데 이렇게 하지 말고 tiger. 어를 따로 소리해 줄 필요는 없어요. Tiger. 그래서 이게 호랑이에요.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인데 자, 아까 대문자 T, 소문자 T 이렇게 쓰는데 자, 이게 이름이 T라고 그랬죠. 제가 거꾸로 말했어요. T. 아, 응? T는 얘는 이름이 T니까 우리 자음에 T 소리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T는 T 소리예요. 자, 이렇게 T를 이렇게 써 붙여서 써도 돼요. T. 그래서 tiger 하면은 티귿이 들어갔기 때문에 티읕, 티읕이서 호랑이는 트로 소리 나요. 트, 처음. TI 뭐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거는 제가 알파벳은 안 쓴다 그랬어요. 트. T, 트, 트. 그 다음에 T 소리가 나는 게 뭘까요? 트럭. 트럭 한번 써보세요. 우리말도 트럭. 영어도 트럭이에요. 트럭. 자, 제가 이렇게 양쪽 이렇게 묶은 것은 소리 글자라는 뜻이에요. 그냥 우리말은 트럭이지만 얘는 이렇게 써놓고도 영어는 트럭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 아, 여기 티읕이 있네. 그래서 T가 들어가야 돼요. 트럭. 트자가 소리가 들리니까 T예요. 그 다음에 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텐트 가지고 나가서 야외 활동하는 사람이 많죠. 그래서 제가 텐트를 준비했어요. 텐트. 여러분도 텐트 써보세요. 자, 우리말도 텐트, 영어도 텐트예요. 자, 아, 텐트도 T로 시작해요. 마지막에 T도 또 있네요. 자, 텐트 할 때 트, 텐트 할 때 트. 자, 그 다음에는 알파벳 U예요. 대문자 U, 소문자 U. 얘는 이름이 U예요. U. U. 얘는 소리를 어로 내주세요. 어. 얘는 모음이기 때문에 어는 기본적인 소리지 사실 얘는 U 소리도 나요. 근데 오늘은 어만 배울 거예요. 어만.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소리 나는 거 한번 그대로 한국말로 써보세요. Umbrella. 그래서 어떻게 썼냐면 엄자가 틀렸어요. 엄부 렐, 러. 한국말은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umbrella 이렇게 썼어요. 이게 뭐냐면 우산이에요. 우산. 우산인데 이게 영어 소리 글자 umbrella에 해당되는 우리말의 의미는 우산이에요. 근데 이거 한국말처럼 umbrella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Umbrella 이렇게 읽어야 돼요. 자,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Umbrella. 아주 잘하셨어요. Umbrella. 그런 다음에 여러분, 엘리베이터로 타면은 이런 화살 표시가 있어요. 이런 화살 표시가 있는데 이거는 무슨 화살 표시냐면 우위 쪽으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 우위 쪽으로, 우위 쪽으로, 위로, 위로, 뭐 이런 소리예요. 위로. 영어로는 up, up 이렇게 해요. Up. 어 있어요. 그래서 U로 시작해요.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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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가 있으면 U, 어, 어. 소리나는 모음이기 때문에 U 썼어요. 그런 다음에 또 어 소리 나는 게 뭐 있을까요? 아저씨, 우리나라 사람들은 삼촌 뭐 이러고 낯선 사람이 아저씨지만 미국은 삼촌이나 외삼촌 이런 친인척 관계가 아저씨라고 해요. 그래서 uncle, 그래서 uncle, uncle. 여러분 옛날에 Uncle Tom's 모험 이야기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Uncle 하면은 우리나라 말의 의미는 아저씨예요. 그러니까 uncle에서 여기 어가 또 있어요. 선생님한테 배운 어 나왔네. 무조건 U 쓰면 돼요. 첫 글자. 그래서 이렇게 쭉 긋는 이유는 U 다음에 다른 글자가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안 배운 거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오로지 지금 기본 글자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 대신 어가 처음 소리 나기 때문에 1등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U, 어, 어. 그 다음 또 봅시다. B. 여러분 영어 다른 분한테 들으신 분 이걸 V라고 배우신 분만, 옛날에 로봇 태권 V 이렇게 했기 때문에 V 하면 안 되고 B 해주세요. B, B, B 이렇게 발음해주세요. 이게 좀 굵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 V 하려면 꼭 입술을 물어야 돼요. B 이렇게 B. 자, 입술을 물어야 돼요. 자, 그럼 V에 해당되는 거 여러분 바이올린. 제가 어떻게 발음했어요? 바이올린. 이거는 한국말이에요. 그래서 자, 귀에 들리는 대로 바, 이, 올, 린 썼어요. 이건 우리말이고 영어는 어떻게 발음하냐면 자세히 보세요. 바이올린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바이올린. 그래서 쓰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지만 우리가 억양 소리 내는 거, 세게 읽는 거, 약하게 읽는 거, 입술 구조가 달라요. 이 글자 V는 한국말에 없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바이올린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자, 바이올린 있다면 자, 또 우리가 늘 먹어야 건강한 야채 있죠. 야채는 vegetable 이렇게 발음해요. 자, 제가 어떻게 했어요? 베, 저, 더, 불. 자, 이제 써볼게요. 자, 베, 저, 더, 불 이렇게 썼어요. 이게 뭐냐면 야채예요. 자, 발음 구조상 영어 발음하고 약간 다르게 한국말 표시한 것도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소리 그 자체를 한국말로 써야 되기 때문에. 대신 여러분은 제가 발음하는 소리를 듣고 그대로 따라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썼지만 영어로 읽을 때 이거를 vegetabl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Vegetable, vegetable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Vegetable 야채. 여러분 마트 같은 데 가면은 vegetable corner 이렇게 쓴 데도 있어요. 사실은 소리 글자에서 vegetable이 야채예요. Vegetable. 그 다음에는 또 뭘까요? 자, 꽃병을 해. 꽃병. 꽃병. 꽃병의 영어로는 뭐라고 소리 날까요? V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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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se. 자, vase. 이가 그럼 이게 베이스 아니에요. Vase, vase. 꽃병은 vase. 첫 글자가 B에서 V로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W를 배워요. W는 이렇게 써요. W. 자, W. 대문자하고 소문자는 크고 작은 것만 있지 모양은 똑같아요. 이거 어떻게 썼어요? 얘 이름은 W예요. W. 발음은 우 소리 나요. 우, 우. W, 우, 우. 여름에 좋아하는 자, 수박. 자, 한국말 여러분 수박 다 아시죠? 수박은 watermelon.
Watermelon. 여러분 멜론 알아요? 멜론. 근데 watermelon이 수박이에요. 근데 watermelon 하면 안 돼요. Watermelon 이렇게 발음해요. Watermelon. 자, 낮은 건 생각하지 말고 우 소리 나는 거 있어요. W. 그래서 W를 하면 W, 워, 워 이렇게 외우고 계셔요. 원래 우 하나인데 여기 모음 따라가서 W, 우, 우 하고 외우는 거 조금 음가 소리가 안 맞으니까 W, 워, 워 이렇게 발음하게요. 그래서 W가 있기 때문에 여기 워 있잖아요. 그래서 W로 시작해요. 그런 다음에 water. 그리고 여러분 water 알죠? 정수기. Water, water. 자, water가 물이에요. Watermelon 수박도 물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수박이 많이 들어있는 멜론과가 수박이에요. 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멜론과가 수박이에요. 그래서 자, 물은 water예요. 그래서 W 또 나왔어요. W. 워. 그래서 water, watermelon. 그런 다음에 또 나머지 하나만 해볼까요? W. 자, 컴퓨터를 틀으면은 윈도우 창이 나오잖아요. Window. 이게 창이에요. 창. 우리 말하는 창문, 창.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읽으냐면 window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컴퓨터 틀어보시는 분들은 윈도우 창 다 알아요. Window가 창인데 win 할 때 W 또 나왔어요. W. 그래서 W가 우리 귀에 들리는 우 소리가 처음 시작하면 W라고 생각하면 거의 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W 다음에는 또 뭐가 남았을까? X로 들어갈게요. X, X. 대문자, 소문자. 얘는 X예요. 자, 얘는 사실은 우리나라 받침 키역은 없어요. 기역을 쓰지. 근데 이 키역 쓰는 이유는 얘 발음의 특성만 제가 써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맞춤법 정확하게 한글처럼 맞춤법을 맞추는 게 아니라 영어를 우리 귀에 들리는 소리 글자로 쓰기 때문에 한글 맞춤법하고 약간 다른 면이 있어요. 그것도 이해하셔야 돼요. 자, X는 크스 발음이에요. 얘는 발음이 키역하고 쌍시옷이 두 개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크스 이렇게 해야 돼요. 얘는 크스나 크즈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크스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놓고서 여러분 엑스레이 알죠? 엑스레이. 엑스레이 아시죠? 뭐 이렇게 아프면 이렇게 찍는 거. 이것도 한국말도 엑스레이고 영어도 이렇게 엑스레이라고 해요. 엑스레이. 그때 X를 써요. X, 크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여러분 여기 이제 보세요. 박스 썼어요. 박스.
아, 요거 이렇게 사실은 크스로 써줘요, 제가. 원래는 한국말을 우리나라 뭐라고 해요? 박스 이렇게 하죠. 박스, 박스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자, 박스를 잘 보세요. 자, 처음 글자가 B가 왔어요. B. 그 다음에 더하기예요. 아가 왔어요. 여기 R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동그라미 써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크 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스 왔어요. 이렇게 일단 썼어요. 크하고 스 연결됐어요. B, B 소리 나는 거 첫 시간에 배웠잖아요. B. 아, 선생님. 자, 그럼 일단은 B만 하나 가르쳐드려요. 여기 크스 보세요. 크스. 히읗하고 쌍시옷이 붙어 있어요. 히읗하고 키읔하고 쌍시옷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X로 끝나요. 그래서 아까 아 배웠잖아요. 오. 그래서 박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1등, 2등, 3등. 글자를 우리나라는 1등, 2등, 3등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쓴 거예요. 첫 소리, 가운데 소리, 마지막 소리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키읔하고 쌍시옷이 붙어있을 때는 X를 써야 돼요. 그래서 박스. 지금까지는 여러분이 첫 소리가 알파벳이 다 해당되어 있는데 얘는 끝으로 소리가 들어갔어요. 받침으로 들어갔어요. 박스 있었고 또 뭐냐면은요. 6 있어요. 1, 2, 3, 4, 5, 6, 6. 숫자 6도 6예요. 자, 제가 어떻게 읽어요? 6 이렇게 읽었어요. 자, 내려오세요. 6. 숫자 6, 얘는 6 이렇게 읽어요. 6. 자, 쌍시옷 1등, 그 다음에 더하기 2, 이모음 더하기 크 있죠, 크. 크, 그 다음에 일단은 쌍시옷이 있으니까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키읔하고 쌍시옷이 연결해서 있죠. 사이에 모음이 아, 이렇게 연결된 크스가 있으면 얘가 X예요. X. X. 이해되죠? 그래서 아까 S, 얘는 붙은 크스 할 때 S고 첫 스 소리는 S. 아까 S라인 할 때 S도 이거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E는 I, E, E, in 해서 첫 번째 시간에 배운 거에서 I가 들어가요. 그래서 얘가 6예요. 그래서 첫 소리, 두 번째 소리, 마지막 크스가 받침으로 들어갔어요. 자, 이해되는 데는, 이해하시는 데는 별 무리가 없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Y 할 차례. Y. 대문자 Y 지게처럼. 그러면 소문자 Y. 얘는 글자가 밑으로 쭉 빠지고 얘는 앞으로 이렇게 내려왔어요. Y. Y. Y는 소리가 얘는 이름이 Y예요. 근데 얘는 소리가 E 소리예요. E. 얘는 I 소리도 나요. 이제 일단 두 개를 써드릴 거예요. 지금은 이 소리만 공부해요. 이렇게 모음은 소리가 두세 개씩 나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A부터 여기까지 계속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파벳 모음에 적용돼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그냥 일단은 선을 보이는데 오늘은 이 공부만 해요. 자, 아침에 요구르트 먹죠. 요구르트. 우리는 요구르트, 떠먹는 요구르트 이렇게 하죠. 근데 영어 요구르트에 해당되는 영어는 요거트 이렇게 요거트, 요거트, 요거트 이렇게 돼요. 근데 이 요를 그냥 요 발음이 아니라 이, 오, 거, 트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저 따라서 해보세요. 이, 오, 거, 트. 이, 오를 빨리 말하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빨리 말해야 돼요. 요. 입술로는 이 소리를 내주고 입술 모양의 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목에서 나오는 소리는 오 소리를 해야 돼요. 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우리 요거트는 첫 소리가 이가 있기 때문에 이가 오를 만났기 때문에 요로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를 지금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이, 오, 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글자의 원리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복모음으로 들어가는데 복모음으로 들어가니까 다 앞에 Y가 붙은다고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그래서 E가 있기 때문에 Y예요. Y. 첫 글자가. 요거트 할 때도 첫 글자가 Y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요요라고 들어봤나요? 요요? 애기들이 이렇게 장난감 가지고 노는 거 있어요. 요요 이렇게 돼요. 요요. Y. 얘는 이름도 우리나라 이름도 요요예요. 이 요요라는 장난감은 우리나라 게 아니에요. 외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외국에서 들어온 그 이름 그대로 요요예요. 얘도 보면은 E, O, E, O가 만나서 요예요. 요, 요 이렇게 돼서 Y, O, Y, O인데 선생님이 O는 아 소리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알파벳을 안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오가 만나서 요라고 기억하면 돼요. 그래서 요, 요 하면은 이렇게 장난감 가지고 노는 거 있는데 이따가 그림 보여드릴게요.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런 다음에 자, 마지막 G 남았어요. G, 대문자 G, 소문자 G, G. 자, 얘는 이름이 G예요. G. 그리고 얘는 소리는 즈 소리예요. 자, 저 보세요. G, 이빨을 이렇게 하고 G 해야 돼요. G 하고 소리는 쯔, 쯔 이렇게 내야 돼요. 그래서 쯔, 우리나라 소리 지읒하고 지읒 쓸 때 비슷해요. 쯔, 쯔. 자, 그럼 쯔 소리 나는 거 뭐 있을까요? 지퍼 알죠? 우리나라 지퍼라고 하죠. 지퍼, 지퍼. 쭉 올리는 거, 지퍼 쭉 내리고. 지퍼 옛날에 여러분 우리나라 세종대왕 시절에 조선시대에 지퍼가 어딨어요? 이것도 다 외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외래어처럼 쓰는데 얘도 맞아요. 그냥 이렇게 써요. 지퍼라고. 우리는 지퍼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지퍼 읽을까요? 안 읽어요. 지퍼, 지퍼 이렇게 찝 이렇게도 읽고 지퍼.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그림 그리면 이런 거 뭐라고 그래요? 이거 지그재그라고 하잖아요. 지그재그. 그죠? 지그재그. 지그재그인데 영어도 지그재그예요. 자, 영어는 어떻게 읽으냐면 zigzag, zigzag. 이 직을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Zigzag, zigzag, zigzag. 이렇게 해놓고 아, 이 지 소리 나는 게 즈예요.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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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igzag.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하나. 아, 이제 자, 이거는 우리나라 숫자 0, 0, 0. 제로라고 많이 읽더라고, 어르신들이. 제로. 숫자 0. 이건 어떻게 읽으면 지, 어, 로, 우 이렇게 읽어야 돼요. Zero. 제로가 아니에요. 지, 읽어보세요. 지, 어, 로, 우. 지, 어, 로 이렇게 써놓고 우리들처럼 아, 지, 어, 로 이렇게 안 해요. Zero, zero. 이해되셨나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Zero, zero. 자, 이제 지금까지 한 것을 한번 그림 보면서 같이 한번 더 해볼까요? Truck, T, tiger, truck, tent. U, up, umbrella, up, uncle. B, B, violin, vegetable, face. W, watermelon, water, window, window. 그 다음, X, box, six, 아, mix. 여러분 mix 아시죠? Mix. 믹서기 가는 거. 그때 mix, 그것도 크스 발음이에요. Y, E, 요거트. 요요, 요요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 yellow. 노란색이 yellow예요. 자, G, Z, zip, 지퍼, 지그재, 직제, 지어라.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은 T부터 시작해서 G까지 배웠어요. T부터 시작해서 G까지 배웠는데 여러분은 오늘 T부터 시작해서 G까지 배웠다고 이것만 보시면 안 돼요. 항상 A부터 반복해서 보시고 같이 자꾸 따라서 읽으시면서 소리의 원리가 뭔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언어는 반복적인 훈련이에요. 아기가 엄마라는 소리를 입 밖으로 내려면 수백 번, 수만 번을 듣고 입으로 연습해요. 여러분도 사실은 이 동영상을 듣고 계시는 분들은 영어 처음 접하는 분을 기초로 생각했을 때 아기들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늘 입으로 반복해서 듣고 읽고 써봐야 영어가 사실은 본인 거가 되는 거예요. 단순히 눈으로만 쳐다봐고서 되는 게 아니라 입으로 많이 따라서 읽어야 돼요. 자, 저는 그리고 그 다음은 영어에 대해서 조금 한 발짝 더 나가서 배우기를 원하시면 이제 시작이 반인데 여러분이 많이 이제 이만큼 왔어요. 그럼 다음은 동영상으로만 의존하시지 말고 백화 다음 학기부터 영어 수업하는데 등록을 하셔서 같이 얼굴을 보면서 수업했으면 너무 좋겠어요. 자, 그럼 직접 얼굴 대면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저는 여러분 어떤 분이 등록해서 같이 수업할까 이제 기대가 돼요. 자, 그때 다시 그때 직접 보고 많은 것 서로 나누길 바라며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